네, 이 원피스는 품이 일단 되게 커요. 그래서 소매가 되게 넓고, 근데 원피스로 입기에는 제 키가 있어서 그런지 여기 밑 옆에 트임 때문에 조금 짧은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. 네, 이 옷은 목은 이렇게 V넥이고요. 어깨선은 조금 많이 내려와 있고, 그리고 팔 이런 건 되게 큰 편이에요. 그리고 중간에는 이렇게 끈으로 좀 허리를 조절할 수 있고, 맨 밑에는 양쪽으로 조금 트임이 이렇게 나 있어요.
기장이 저한테는 너무 큽니다. 여기 무릎까지 커요. 무릎까지 <laughs> 길어가지고 여기 소매도 이만큼 깁니다. 그래서 키가 한 160 이상이신 분에게 추천합니다. 그리고 재질은 여기 니트인데 그렇게 따갑지도 않고 맨살 입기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네. 그리고 이 재질은 좀 잘 늘어나는 재질인 것 같습니다. 입다 보면 더 늘어날 것 같습니다.
좋아요.
이게 엄청 박시한 핏인 것 같아요. 박시하고 기장이 많이 짧아서 좀 미니 스커트 느낌이고 바지랑 그냥 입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밑단은 이렇게 되었고 이게 많이 기장이 길어서 엄청 박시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. 그리고 이게 이 부분이 많이 파져 있어요. 브이넥으로. 그래서 안에 블라우스를 같이 입어도 셔츠 같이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.
얘는 너무 짧은 것 같아요. 옆에다가 슬리트까지 있는데 너무 노출이 많아가지고 얘 하나로 입기에는 너무 전체적으로 짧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다른 거 바지랑 같이 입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 약간 재질 때문에 많이 쓰시면은 세탁하실 때 지저분하게 될 것 같은 느낌이 나서 세탁하실 때는 꼭 주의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다른 부분에서는 딱히 약간 눈에 띄는 부분은 없는데 그래요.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겨울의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.
엄청 신경 쓰이고 그런 기장은 아니야. 아, 옆에 트임구나. <laughs> 조금 짧아 보이겠다.
앞뒤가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아. 부분도
잡혀 있어.
늘어나거나 그럴 것 같지는 않아. 그래서 조금 팔 부분이 무겁다. 처져서 그런가? 이게 살짝 무거운 느낌도. 근데 엄청 막 고무줄처럼 늘어나진 않고 적당히. 뭐 신축성이 있거나 그러지 않고 꿀 수 있는 정도인 것 같아요. 키가 커지면 되게 신경 쓰일 것 같기는 하다. 막 엄청 신경 쓰이는 것까지는 아닌데 이 정도 기장까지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
이 옷은 커먼유니크 니트 원피스인데 제가 키가 158인데 저한테는 딱 이렇게 루즈 핏으로 떨어지고요. 그리고 여기도 옆부분이 트여있긴 하지만 그렇게 짧진 않아서 평상시에도 다 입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. 되게 여리여리한 핏입니다. 여기 소매 보시면 이렇게 살짝은 성기게 짜여 있어서 막 엄청 비치지는 않는데 그렇다고 두꺼운 것도 아니고요. 그리고 어깨선은 여기 밑으로 루즈 핏으로 떨어져 있고 이게 살짝 브이넥이어서 숙일 때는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에 끈도 같이 묶을 수 있는 게 달려있고 그리고 여기 밑에 보이면 이렇게 트여서 옆에 허벅지가 살짝 보입니다.
이 치마 같은 경우는 저한테 소매가 너무 길고요. 그리고 여기 어깨선도 여기 있는 편인데 이거는 뭐 루즈 핏으로 감안하고 입을 수 있다고 쳐도 저 같은 경우는 여기가 트임이 너무 위까지 올라와 있어서 약간 부담스러워요. 그래서 조금 짧다는 느낌이 많이 드는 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받쳐 입거나 하면은 괜찮을 수도 있는데 이대로 입기는 조금 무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들어가 있는 부분에는 넣는 곳은 없지만 그냥 이렇게 쪼여 입으면 허리 라인 들어가게 입을 수 있어요.